먼저 휴먼빌 퍼스티시티 어떤 주거 공간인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.
먼저 이 단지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천안 신흥 주거축에 위치한 대단지급 브랜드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천안 서북구 부대동 416-1번지에 위치해 있고 천안 생활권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신축 프리미엄을 그대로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
교통적으로 그리고 생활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또 어떨까요?
천안 주요 도심, 산업단지, KTX, SRT 접근성도 무난한 편이고 출퇴근 동선이 비교적 깔끔합니다. 대중교통 역시 버스 노선이 단지 인근에 형성돼 있어서 자차, 대중교통 모두 활용도가 괜찮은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단지 인근에 초, 중, 고 학군이 형성돼 있고 도보 또는 짧은 통학거리라는 점에서 실거주 선호도가 높습니다. 지하 3층에는 천안 최고 수준의 사양을 갖춘 피트니스 클럽이 들어서는데 커뮤니티 내 가든과 마주의 실내에도 자연을 만끽하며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.
분양가 역시 착한 분양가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
최저 4억 5천만 원대부터 최고 5억대 중반대에 책정되어 있는데요.